So let's talk about it. I hope you have a blast. I hope you have a blast 하면 무슨 뜻이죠? 좋은 시간을 가지길 바랄게. 자, blast란 단어는 good time이라 대신에 쓰면 돼요. Great time, good time 대신에 I hope you have a great time. I hope you have a blast. 자, 지금 하시면 좋은 원어민 표현이고요. 넘어가서 It was not only memorable but also meaningful. 무슨 뜻이죠?
기억할 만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
음흠. 그렇죠? 기억, 기억에 남을 뿐만 아니라 의미가 있기도 했습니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Not only but also를 and 대신에 써주시면 돼요. 다음 시간에 조금 연습해 보고요. What made this trip meaningful is that it was my first trip with my friends. 무슨 뜻이죠?
이 여행을 의미 있게 만든 것은 내 첫 번째 여행이었기 때문이다, 친구와.
친구의 첫 여행이었다는 점이다. 뭐뭐라는 점이다 하면 is that 이렇게 연결도 가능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어, that explains it. 이건 하나 갈게요. That explains it. 아, 그랬군요. 이런 느낌. 아, 그래서 그러네요. That explains it. 그것이 설명을 해주네요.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오케이. Next. I took a half day off. 이것만 가볼까요? I took a half day off 하면 무슨 뜻이죠? 반차 내다 라고 보시면 돼요. I took a half day off 하면 반차 내다 혹시 모르시면 쓰시고요. We can wait and see. We can wait and see. 이거 무슨 뜻이었죠?
지켜보기로.
지켜보다, 지켜보다. 우리는 지켜봐야 된다고. 어, 이거보다 더 자연스러운 he will wait and see. 그가 지켜본다고 했습니다. 이런 느낌이요. 그가 지켜보다. 이렇게 That's a relief. 무슨 뜻이죠?
다행이네요.
다행이네요. Relief 하면 다행이네요. 이런 표현 있어요. 후, 다행이네요. 이런 느낌이요. We can usually buy fresh fish at a reasonable price. 무슨 뜻일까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신선한 생선을 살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We can usually buy fresh fish there. 까지 붙이면 거기서 보통은 어, 합리적인 가격에 살 수 있습니다. 이런 표현이고요. The chef made sushi on the spot right after I ordered. 하면요. 무슨 뜻이죠? 음?
요리사님이 주문하자마자 앞에서 만들어 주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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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the spot, 그 자리에서 이런 표현을 쓸 수 있고요. Next, were you close with the person who quit the job? 무슨 뜻 같으세요?
그만둔 사람이 너와 가까운 사, 사람이었니?
Good. Were you close with the person? 그 사람하고 가깝나요? 이렇게. The person who quit the job, 그 직업을 그만두신 분이 친했었나요? 이런 표현이 있었고요. 이렇게 조금 뒤에 가볼게요. I'm dying to review 했었고요. 그 다음에 어, summary 하신 거 잡힌 거 있었고요. Again, 약속 있다. Promise 절대 안 됩니다. 약속 선약 있어. I already 하면 조금 선약 느낌이 더 살고요. Have plans로만 가주세요. I already have plans. 이런 느낌이요. Nothing beats 이건 다음 시간에 좀 더 갈 테니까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케이, so 오늘 배운 표현 중에서 기억나시는 거 뭐가 있을까요?
음.
We will wait and see. 지켜보겠습니다.
어, drink session.
A drinking session. 오케이, drinking session. 그래도 좀 아쉬우니까 아까 여기서 좀 잡아볼까요? 다음 시간에 한번 shadowing을 하긴 하겠지만 여기서 잡고 싶은 거 뭐가 있으세요? I can't miss a drinking session.
음. I have a
보다.
I have a previous engagement.
previous engagement.
오케이. 자, 이것만 잡을까요? Nothing beats는 다음 시간에 잡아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이거 중에서 잡고 싶은 표현은요?
아, 저 궁금한 게
It's yourself. Yeah.
I have a question. 그 아까 위에 위에 dialogue에 보면 You might as well cancel your appointment라 돼 있는데 as well을 빼도 괜찮지 않을까요?
Sure. Mm-hmm. Mm-hmm. You might cancel. 어, 그러면 좀 의미가 달라져요. You might. 음, you might. You might cancel your appointment. 너는 깨게 될 거야. 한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아마 너는 그 약속을 깨게 될 걸? 이런 느낌이라면, 그러니까 추측의 의도만 있다면 as well을 넣으면 you'd better의 느낌이 살아요. 너는 그게 더 나을 걸?
음,
이런 느낌으로 조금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You might as well은 이것도 구문으로 외워두셔야 되는 거고 많이 쓰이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You might as well 하면 뭐뭐 하는 게 더 나을 걸? 이런 느낌이고 might로만 가시면 그냥 추측이에요. You might cancel your appointment. 너는 아마 약속을 깨야, 깰 걸? 이런 느낌이라고 보실까요? 좀 clear 하신가요?
Thank you so much.
Oh, no problem. Okay. My pleasure. Okay. 요거는 제가 이걸로 하나 잡아드릴게요. I managed to. 이렇게요. So, any other expressions?
음, nothing beats to Samsung when it comes to appliance.
음, 음, 오케이. 삼성. 또 아닌 것 같기도 해요. 갑자기 엘지가 생각나요. 그렇죠? <laughs> 아, 또 가전, 가전제품 엘지 아니에요. 삼성 when it comes to home Appliances. Home appliances는 가전제품을 표현하는 표현이에요. 집에서 쓰는 뭐 세탁기, 뭐 티비 뭐 이런 아이들, 청소기. Anything else? 제인, 영석, 지우? 생각해보니 우리 지우님이 이걸 했는데 제가 또 까먹고 물어봤어요. Anything else? 우리 아까 지, 제이님이 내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다는 말씀하셨는데 혹시 벌써 지워지셨나요?
Um,
Nothing? 패스 하셔도 괜찮아요. 기억 안 나시면?
네.
Pass, okay.
나,
Sorry? Okay, what about 영서?
어, that experience.
음.
아, explain.
음, okay. That explains it 이거요? That explains it.
아, 예, that's it.
아하, 그렇구나. 이런 느낌이요. 우리 아까 제이님 표현 중에서는 뭐 아버님이 너무 strict합니다. 뭐 이런 표현을 제가 잡아둔 게 있었어요. Yeah. 아, 요거 하나 가도 될까요? My father has a soft spot for me. 이 표현은 혹시 들어보셨나요? So 이거는 딸바보 약간 이런 느낌을 가질 수 있어요.
음.
딸바보. 즉 이 사람은 저한테 soft spot 이러면 약점, 나한테 약해요. 즉 나를 굉장히 좋아해요. 이런 느낌이요. 아빠가 나를 너무 사랑해서 절대 절대 외박을 금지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만약 그런 딸이 있다면 저도 아마 그럴 거예요. <laughs> 이런 느낌으로 말했어요. 아마 제이님이 제 딸이었으면 저도 그랬을 겁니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Okay, so he has a soft spot for someone. 다음 시간에 좀 연습해 볼게요. That's it for today. So I will see you next time. Enjoy your day. 주말 주중 잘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
Yeah.
Bye, Anna.
Bye bye.
Bye, everyone.
Yeah, see you.
Bye. Thank you.
Take care.